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최대호 안양시장이 대한민국 자치분권을 위해 전국 자치분권 민주지도자회의에서 각오를 전했습니다. 민주적 포용 국가로 나아가고 앞으로도 그 영향력을 넓히겠다고 밝혔는데요. 자세한 소식 이규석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.
지난 이십이일 경기 종합노동복지회관에서 개최된 KDLC 경기총회에서 최대호 안양시장이 상임운영위원장으로 추대돼 자치분권을 위한 각오를 전했습니다. 케이디엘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 출범해 지방분권의 실현과 국가 균형 발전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출범한 단체입니다. 이날 최대호 시장은 지난 십이월 국회를 통과한 자치분권 법안이 이제 실제로 펼쳐질 때라며, 특히 지난해에는 각 지자체에서 코로나십구 방역에 효과적으로 대응했던 점이 큰 보탬이 됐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지방자치단체라는 명칭을 지방정부로 바꾸고 더욱 과감한 재정분권 개혁을 실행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. 최대호 시장은 민주적 포용국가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기 위해 앞으로도 그 영향력을 넓힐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.